KT텔레캅은 최근 가온아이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보안 및 솔루션 연계에 관한 것으로 가온아이는 케이티클라우드와 출시한 클라우드 그룹웨어 서비스 비즈오피스를 KT텔레캅 출입 통제 시스템과 연동합니다. KT텔레캅은 이번 협력으로 보안이 강화된 업무 시스템을 선보이게 됐다면서 출입 기록이 자동으로 기록돼 직원들이 별도의 출퇴근 시스템을 사용하지 않아도 근태 정보가 등록된다고 전했습니다. KT텔레캅 보안 서비스를 이용 중인 기업이 비즈오피스를 새로 도입하면 3년간 약 50% 특별 약정 할인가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비즈오피스 이용 고객이 KT텔레캅 서비스를 신규 도입하면 10만원 상당의 상품권을 제공받습니다. 타사에서 옮기는 고객은 상품권과 함께 월정료 3개월 면제 혜택이 추가 제공된다고 합니다. 또한 KT텔레캅은 충북 청주시 소상공인을 돕기 위한 사회사업에도 동참합니다. 최근 충북 청주시는 경기 침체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기 위해 KT텔레캅과 소상공인 경쟁력 강화 및 성장 지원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를 통해 KT텔레캅은 분기마다 업체 한 곳을 정해 1년 동안 보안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2025년을 맞아 공격적인 경영을 실천하는 KT텔레캅 행보에 많은 이들이 관심 어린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